김서민입니다. 부처별 업무보고 질의 과정에서 여전히 응급실 뺑뺑이로 인한 환자 사망 사례가 언급되며 현행 응급의료 시스템의 실효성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응급 환자를 거부하는 시스템으로 작동하잖아요.
네, 네.
그 뭐 대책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참석자들은 현행 시스템의 이론적 배경을 설명했지만
그러니까 구급대원은 광역상황실에 전화를 하면 광역상황실이 병원을 매칭해서 시간 안에 병원을 선정해 줄 수 있게끔.
이재명 대통령은 실제 현장에서의 시스템 작동 부실을 꼬집었습니다.
구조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설명은 아주 이론적으로 정치한데 현실은 하여튼 여전히 구급차를 타고 돌아다니다가 사람들이 죽어간다.
네, 네.
장관이 광역상황실 구축 계획을 보고했음에도 불구하고 구급차 사망사고가 끊이지 않는 현실을 들어 정책의 우선순위가 잘못되었거나 실행력이 전적으로 부족하다고 강력히 꼬집은 것입니다. 저도 응급뺑뺑이 당해봐서 남 이야기 같지 않았습니다. 이번 사안은 부디 빠르게 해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김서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